이 정도면 정리가 된 것 같거든요.
네.
네, 치킨 먹을까요?
아니,
아, 치킨 먹지 마.
항상 경기 충격 전후에 경기 충격이 있을 그 격동의 시기에는 항상 부와 권력에 이동하는 것뿐만 아니라 산업의 지형 자체도 많이 바뀌어요. 근데 이번에 산업의 지형의 가장 근저에 있는 거는 이제 에너지 지도가 바뀌고 그런 다음에 이제 자유명 자유무역, 자유경제주의가 무너지고 보호무역, 그다음 폐쇄경제로 가는 이제 트렌 패러다임이 바뀌는 거지.
네, 네. 음, 길로 전환, 전환되는 전환 시점? 네, 뭐, 네,
어, 그래서 그동안에 유럽 동부권을 위주로 이제 쫙 퍼졌던 유군에 대한 물동은 줄고, 그런 다음에 이제 유군, 유군, 철도, 시베리아 횡단 철도 해가지고 이렇게 쭉 가던 것들.
네, 네, 네. 어디에 대한 물동? 아, 여러분, 유군이라는 게 철도라고 합니다. 네, 네.
육상, 육상 무역의 물동량이 줄고, 그다음에 해상 무역의 물동량이 늘 거야.
아, 육상 물류, 네. 아,
그럼 당연히 해상 운항 거리가 늘겠지.
네,
그래서 배가 많이 필요할 거라고.
네,
대표적으로 이제 배라고 하면 정유 제품과 원유를 수송하는 탱커.
네. 음, 탱커,
그런 다음에 곡물, 석탄, 철광석 같은 광물을 운동, 운송하는 벌크.
벌크,
그런 다음에 건설 자재, 자동차, 가구, 가전, 의류 같은 걸 운송하는 컨테이너선.
컨테이너.
그런 다음에 LNG, 엘피지 같이 특수선박들.
네. 아, 네,
이렇게 크게 네 개로 나눌 수 있단 말이야.
네.
생각을 해봐. 원래는 전 세계에서 제조에, 그러니까 전 세계 제조 기지를 담당했던 게 중국.
네, 중국.
근데 중국의 패권이 너무 커지니까 이거를 견제하고자 미국이 이제 중국을 중국 옆에 있는 인도를 제이의 제조 기지로 삼으려고 하고 그런 다음에 이제 베트남, 인도네시아 이런 쪽으로 제조업이 되게 옮겨가고 있잖아.
네, 네, 네. 이동하고 있어요.
이동하고 그런 다음에 이제 에너지 안보라는 새로운 패러다임이 끼면서 이제 reshore, reshoring이라고 하지.
제조업의 지형이. 네,
자국 내 생태계를 키우려고 하는.
네.
그러면 이게 복잡해진단 말이야. 그 서플라이 체인들이.
음, 네네네.
음, 그러니까 근데 이거를 운송하려면 일단 배,
네. 당연히 배가 필요하겠네.
배로가 필요한 거지.
네, 네,
과거처럼 그냥 철도로 운송하려고 하면 그 대륙 간을 이동을 해야 되는데 이게 얼마나 나라 간의 첨예한 정치적인 이념 싸움으로 이게 안 해주겠어.
네. 어, 네. 그쵸. 네. 관세 막 물리고 막,
관세 물리고 난리 날 거란 말이야. 그리고 그런 안 물린다고 해도 항상 불안한 거야.
어, 언제 갑자기, 네, 내가 갑자기, 우리 이제 안 해.
터질지 모르니까.
막 이럴 수도 있으니까.
그치. 그래서 앞으로 배는 지금보다 더 많이 필요할 거다. 어떤 배가 필요할 거냐?
네.
이제 친환경 배, 환, 어, 고효율의 이러한 환경 규제를 충족할 수 있는 특수한 배들.
친환경 배. 네. 아,
전 세계에서 이걸 만들 수 있는 국가는 우리나라밖에 없잖아.
그쵸. 네. 우리나라밖에 없지.
어, 그래서 지금 선가가 계속 떡상한다고.
근데 여기서, <clears throat> 여기까지는 알겠어요.
음.
그런 큰 배경은 알겠는데, 당연히 지금 투자에 조금이라도 관심 있는 분들은 이 질문을 할 수밖에 없어. 원자재 가격 어떻게 해요? 후판 가격 어떻게 해요?
아,
네,
지금의 내가 아까 전령생 말처럼 지금 수요 충격이라고.
네.
그래서 철강석 가격이 이틀 동안 하한가를 갔어. 중국 철강석 가격이.
최근에요?
어. 그리고 더 재밌는 거는 철강제 열연은 철강석 육 대 석탄 사로 만들어지거든. 육 대 사 정도.
네.
근데 이 석탄도 가격이 엄청 빠지고 있어. 그러니까 글로벌 국제 가격은 보합 수준인데 중국 석탄 가격은 겁나 빠져.
어, 네. 왜?
중국 내 석탄 매장량이 엄청 많아.
응,
근데 그거를 환경 규제한다고 지금까지 규제를 걸었거든.
네.
근데 구월에 정전 사태 있었잖아.
네, 있었죠.
그래서 이 생산 규제를 풀었단 말이야. 근데 지금 여름 더울 것 같은데 이 전력에 한 번 더 이게 그치?
어, 네. 셧다운 돼봐. 아, 마비돼봐.
그러면 큰일 난단 말이야.
어, 어, 인민들 난리 나지.
그래서 생산을 완전 풀어버렸어.
아, 석탄을.
어.
아, 네,
그래서 석탄의 재고 수준이 되게 빠르게 올라오고 있단 말이야.
네. 아, 최근에요.
어. 그래서 이 철강 가격이 상당히 많이 빠질 가능성이 매우 높아.
아, 네.
중국이 빠진 게 우리나라에 빠진 거랑 뭐가 다르냐라고 하면 동행의 경쟁 제품이야. 우리나라 철강사의 경쟁 제품은 중국의 경쟁 제품.
아, 네.
조선사 입장에서는 한국 철강 가격이, 석탄 가격이 비싸다. 중국 거 쓰면 돼.
그치. 어,
그리고 만약에 원자재 가격이 수요 충격이 와서 원자재 가격이 빠르게 빠진다.
네네네. 네, 네,
그래서 경기 살릴 시점에 빨리 와서 철강의 수요를 부추겨서 철강 가격이 오른다.
네, 네.
그거 공산당이 눈뜨고 안 볼 거야. 바로 통제 걸 거야.
아, 네.
어. 그래서 상한을 완전 걸어버리고 하방은 완전 열어두고.
잠깐만. 왜, 왜, 왜 가격 통제를 해버릴 거라고 생각하는 거야?
지금의 중국에서 가장 무서워하는 거는 물가야.
네. 그쵸. 인플레이션을 무서워하지.
물가가 올라서 인민들이 불만이 많아져서 이제 여러 산발적인 시위가 일어나면 경제에 대한, 아, 자기의 정권에 대한 도전이거든.
네. 아, 그치. 아, 네, 네, 네.
가뜩이나 락다운 때문에 민심이 많이 상해 있는데 달래줘야 될 거 아니야.
네. 네. 아, 근데 여기 인플레이션까지 가버리면 안 되지.
네. 음. 그래서
네,
그렇기 때문에 다시 정리해서 말하면 앞으로 배는 많이 필요하고 그걸 만들 수 있는 그, 그 기준을 다 충족시킬 수 있는 나라는 한국이 거의 유일무이한 것 같고 원자재 가격은 엄청 빠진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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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러, 이럴 가능성은 없을까? 만약에 중국에서의 열연 가격은 철강 가격은 내려갔어. 한국에서 조선사들이 이걸 살려고 해. 그러면 중국 정부가 의도적으로 막는 거지.
그렇지 않아. 왜냐면 중국 정부는 지금 봐봐.
응.
일, 이월에 그, 아, 뭐야, 올림픽 끝나고 원래 경기 부양을 하려고 했단 말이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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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때까지만 해도 인플레이션에 대한 걱정이 없었어. 그리고 우크라이나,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도 없었고.
네, 네.
그래서 철강사들 야 빨리 찍어라. 돌려라. 우리 많이 필요할 테니까. 재고 쌓아놨어. 근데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터졌어.
터졌죠.
그리고 이제 코로나가 확산되면서 락다운이 걸렸어.
네, 네, 네.
근데 중국 철강사들은 적자 감안하고 계속 찍어놨단 말이야.
재고를 만들어 놨어.
재고 털어야 돼.
아, 어떻게든 기업들을 망하게 할 수는 없으니까.
어, 그래. 저거 털어야 된다. 그래가지고 이 팔고 싶으면 팔 거야, 내가 볼 땐 지금. 그리고 지금 그거를 사가지고 얼마나 thank you야. 지금 전 세계 경기 침체해가지고 수요도 많이 죽어 있는데.
아, 아, 그러네.
어.
재고를 털 수 있는 좋은 곳이 우리 조선사가 되겠구나. 이렇게 되면.
그치. 이제 조선은 보통 이 년 뒤에 성과를 받아놓잖아.
네, 네, 네,
그리고 지금 환율 천삼백 원이고 천삼백 원 기록적이다. 그래서 이 높은 성과는 미래에 확정된 가격이야.
네,
그럼 그때의 마진은 그 당시 당시 당시에 이제 후판 가격에 따라 많이 바- 달라진 거거든.
네. 달랐잖아. 네.
이거 얼마나 빅사이클이냐.
그럼 지금까지는 후판 가격이 많이 올라가가지고, 아, 진짜 막 주가도 막 미친 듯이 내려갔잖아.
어,
아니, 하지만 이제 이렇게 후판 가격이 올라가는 사이클은 뭐 한 오 년간은 보기 힘들 거라는 이야기네.
그치. 경기 침체에 오히려 수혜주는 조선이야.
네. 아, 그런, 그런 또 아이디어가 나오네요.
그리고 지금 천연가스가 엄청 쇼티지잖아.
네. 네.
그래서 유- 미국 내 새로운 천연가스 프로젝트들이 거의 카타르급으로 나오고 있어.
그것도 이제 유럽으로 가려면 배 타고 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치? 전 세계 LNG 선 다 누가 만들어?
파이프 한대요?
우리나라가 만들잖아.
설마 이거를 또 전략, 이거를 또 중국에 발주 줄 수는 없을 거 아니야.
중국이 한번 발주줬다가 오세아니아의 한복판에 배가 서가지고 그 한복판에서 배를 해체했잖아.
네. 네. 그러니까요. 음, 그러니까.
미친 거야, 이거. 그러한 리스크를 누가 떠안고 싶겠냐고.
네. 중국 정부에서 막 드라이브 거는 거 아니야? 카타르한테? 너네 우리랑 사이 좋고 싶으면.
그거, 그거 감안해도 걔네한테 줄 거 다 줘도 우리나라 조선사들도 훨씬 수혜를 받을 수 있어.
네. 네. 오케이.
지금 카타르 것만 다 해도 이십사, 이십오 년 도구가 다 꽉 차는데 이만한 게 한 계속 나온다는 거지.
네. 음, 네. 아, 네.
그러니까. 그래서 최근에 주가 흐름이 좋았던 게 성광벤드 이러한 피팅사들 있잖아.
네. 네.
걔네들이 미국의 이러한 천연가스 프로젝트의 피팅 밸브를 납품하거든.
네. 네.
그래가지고 얘네들이 아마 수주잔고도 계속 오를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완전 빅사이클이지 이쪽이.
음. 아, 아, 그러면 조선은 결국에 경기 침체 수혜주인 동시에 에너지 지형 변화의 수혜주인 거네.
그치? 지금 흐름에 제일 잘 맞지.
심지어 가격도 지금 싸지 않아요?
지금 가격은 약간 코스피 대비, 뭐 전세계 증시 대비는 덜 빠졌지.
싸다고 할 수 있나? 네. 네. 아, 덜 빠졌지만 그래도
이십 년 만에 오는 사이클이라고 생각해보고 그런 다음에 그동안 보지 못했던 어닝이 어, 나온다.
네. 나온다.
근데 그의 상승은 얼마 나올 거냐면 상상하기 쉽지 않다.
네. 응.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요. 이 정도면 정리가 된 것 같거든요.
네.
네, 치킨 먹을까요?
아니, 그리고 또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어.
아, 치킨 먹지 마. 뭐를?
우리가 봐봐. 경기가 회복이 된다고 해봐.
네,
그러면 가장 먼저 뭐가 필요해? 인프라. 그동안 우리가 경기를 부양하려면 정부 주재 실무중인 투자가 들어가야 되고, 그러려면 이제 돈을 써야 되는데, 가장 먼저 정부 주도로 막 도로 깔고 댐, 댐 짓고, 우크라이나 재건하는데 다시 할 거 아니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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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네, 네,
그럼 철강, 그다음에 석탄, 이러한 기초 원자재들이 필요할 거 아니야.
네.
그거 운반하는 게 뭐야?
벌크요.
벌크 비디아이, 비디아이부터 오른다고. 그러면 벌크 수요 살아나지.
아, 네,
그런 다음에 수요 충격 때문에 유가가 개박살나 칠, 팔십 분 가.
오, 네,
그러면 그때부터 원유 쓰인다고. 여기 전, 산업 전반에.
네, 네, 네.
뭐 원유 옮겨, 옮겨줘야 될 거 아니야, 여기저기로.
그쵸, 그쵸.
근데 이 과거처럼 파이프로 옮길까?
탱커. 아, 이제 안 하지. 뭔 일 날라고.
안 하지.
<laughs> 네, 네, 네.
그치. 배로 옮겨야지. 그럼 다시 벌크 수요 산다고.
음,
그러면 이제, 이제 경기 주제 실물 경기 투자가 일어나면 사람들이 돈을 벌었으니까 써야 될 거 아니야.
네,
그러면 그거 다 뭘로 옮겨?
네,
가전, 가구, 그치.
네. 아, 컨테이너선.
집 지는 데 쓰는 건자재들 다 컨테이너선이란 말이야.
네, 네,
그러니까 경기가 쇼크 나고 회복될 때 오히려 이러한 해운 시장이 좋아지면서 이제 투- 다시 한번 수주가 들어오는 사이클이 올 거라고.
네. 아, 오히려 더, 한 번 더.
어. 그리고 이게 중장기 사이클로 볼 가능성이 되게 많아지는 거지.
아, 진짜 보통 저희가 한 사이클 한 오 년 정도로 보는데, 아, 이 정도면 한 십 년 먹고 살 수도 진짜 있을, 있겠네요.
십 년까지는 모르겠지만 일, 이 년 사이클은 아니다.
아, 그래요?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길게 봐야 된다.
아, 네.
그러면 그때는 더 도크가 많이 차 있으니까 이제 투기 발주가 일어날 거야.
아, 네, 네,
왜냐하면 지금 원자재 가격이 완전 쇼크 나 있는 상태에서는 평가가 상대적으로 낮아지니까 그렇게 어, 선주사들이 급하지 않을 텐데 경기가 돌아선다고 하면 원자재 수요가 살아나고 원자재 수요가 살아난다고 하면 다시 성과가 올라갈 것 같으니 내가 먼저 주문을 할, 그치.
네. 어. 먼저 주문 일단 넣어놓고 봐야 되네.
그럼 그때 다시 한번 성과가 오를 가능성이 농후한 거지.
어, 네. 어, 네,
그러니까 어디까지 상상하냐에 따라는 뭐 사람마다 편차가 다르고 어디까지 받아들일 수 있냐는 상상에 따라 다르겠지만 우리나라 전 섹터 중에 조선이 제일 눈에 보이는 건 맞아.
네, 네, 네. 어, 네, 네, 네.
당장의 어닝 사이클, 어닝 사이클 끝난 다음에 다시 한번 수주 선박 사이클.
알겠습니다. 네, 이러 이제 치킨 먹어도 돼요?
먹어요.
알겠습니다.
네.